카카두플럼 효능과 부작용. 카카두플럼은 호주 사바나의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고 양식 재배가 불가능해 야생에서 수확을 해야 하는 귀한 열매로 카카두 국립공원에서 자생한다고 알려져 카카두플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카카두플럼은 비타민씨가 슈퍼푸드 블루베리의 육백 배에 달해 피부와 뇌 건강, 면역력 상승 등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카카두플럼 효능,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부 미용. 카카두플럼은 여름 햇빛에 그을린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것은 물론 피부를 매끄럽고 탄력있게 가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피부에 생긴 트러블을 완화하고 민감한 피부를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풍부한 비타민씨. 카카두플럼은 지구상에서 가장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된 과일입니다. 호주의 농촌산업연구개발공사에 의하면 플럼 백 그램에는 무려 오천삼백 밀리그램 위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오렌지와 비교했을 때는 백 배, 블루베리에는 육백 배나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 카카두플럼은 지구상에서 가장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된 과일입니다. 호주의 농촌산업연구개발공사에 의하면 플럼 백 그램에는 무려 오천삼백 밀리그램 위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오렌지와 비교했을 때는 백 배, 블루베리에는 육백 배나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다이어트. 엘라그산이 중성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지방세포 크기를 감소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갈산이 리파아제 효소를 억제하여 지방 흡수를 막아주어 체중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항암효과. 카카두플럼 효능 중 또 하나는 바로 뛰어난 항암효과입니다. 말 그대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거나 죽이고 각종 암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서 잘 나타나는 유방암 예방에도 좋고 그 밖에도 전립선암, 결장암, 췌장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력 향상. 블루베리보다 여섯 배 많은 페놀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며 비타민씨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면역력 증진, 항바이러스, 항염, 항암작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눈 건강. 카카두플럼 효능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눈 건강에 좋습니다. 카카두플럼에는 칼륨, 비타민 E, 루테인 성분이 들어있어 눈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안구건조증, 시력 저하 등을 예방하고 녹내장과 백내장을 앓는 분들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부작용. 카카두플럼을 과다 섭취할 경우 비타민C 산성으로 인해 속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 위가 약하신 분이라면 과다 섭취를 피하고 가급적이면 식사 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으니 섭취 전 의사와 상담을 먼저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